안녕하십니까, 택시큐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월 28일 수요일 저녁 5시 38분이네요. 저는 보통 저녁 9시 또는 몸이 피곤하면 밤 11시, 어떨 때는 새벽 1시에 나가기도 합니다. 하루 한 10시간 정도 꾸준히 합니다. 몸이 피곤하면 저는 무조건 잡니다. 이 컨디션이 안 좋으면 사고가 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몸이 안 좋은데도 운전을 한다는 거는 조금 슬픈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슬픈 건 싫어하죠. 오늘 아침 방송 올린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는데, 왜 개인 택시 하지? 회사 택시 하느냐 이런 이야기 하셨는데, 저는 그 옛날에 돈이 한때는 많았어요. 근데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한다 하면서 이제 돈을 다 깨먹었어요. 개인 택시 할 돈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지금 택시 회사 경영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택시로 이제 우리 500명이 한 달에 500만 원 버는 거, 그런 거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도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 500명이 이제 한 달에 500을 벌면 그 25억이 됩니다. 25. 택시 회사 인수에 관심이 많고요. 저하고 뜻을 같이 하는 분들과 저 택시 회사를 인수하려고 합니다. 저는 연봉 한 1억만 가져가고 나머지 돈은 그 택시 기사들, 제 생각엔 한 4천만 원 정도 있으면 저희 회사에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택시로 해서 돈도 벌고 또 남은 수익을 다 배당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회사를 인수해서 제가 경영을 하는 게 목적이고, 한 100개 정도 해서 택시 10,000대를 운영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자체 콜 시스템도 운영도 할 수 있고, 뭐 호텔, 식당, 그리고 뭐 마사지 이런 업체들과 제휴를 통해서 다양한 새로운 서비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택시 회사 이름을 제가 4년 전에 택시 처음 시작할 때 MK 상록수 택시라고 이렇게 회사 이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한 10,000대가 되면 택시 색깔을 좀 그린, 녹색을 해서 우리 차만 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택시 회사가 택시가 10,000대면 기사가 10,000대면 보통 기사가 주간에 10,000명, 10,000대, 10,000명, 야간에 10,000명, 2만 명이잖아요. 2만 명이고 스페어까지 합치면 한 2만 5천 명. 2만 5천 명이 되면 제가 SK텔레콤 출신이니까 휴대폰 회사로부터도 1년에 한 몇십억 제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택시를 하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교육을 하잖아요. 유료 교육을 하잖아요. 유료 교육을 하는 이유는 제가 유료 교육을 하면서 저한테 이제 교육을 받으신 분이나 저희 회사에 또 입사하신 분들을 통해서 제가 그분들한테 뭐 지도도 하지만은 그분들한테 또 정보도 교환하면서 서로 얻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뭉치면 힘이 됩니다. 지금 택시 업계는 노동조합이라든지 한국노총, 민주노총 큰 역할을 못하고 있어요. 택시는 500만 원을 벌라 그러면 하루 12시간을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휴일도. 이 뭔가 잘못된 거거든요. 근본적인 이유는 요금이 너무 싸기 때문에요. 우리나라 선진국이잖아요. 미국, 일본, 뭐 유럽에 비교해서 요금이 반도 안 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laughs> 이야기죠. 그 노동자를 착취해서 뭐 서비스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택시기사는 뭐 하루 10시간을 해도 만근하면 26일이면 260시간을 일해야 되나요? 택시기사도 하루 8시간 주 5일 근무, 한 달에 160시간 일을 하고도 일이 힘들잖아요. 그러면서 160시간 일하고 한 달에 300만 원 정도는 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 육체 노동자들의 이 착취를 통해서 택시 손님이 행복해질까요? 남을 착취해서 행복해지겠습니까? 그래서 단거리 가서 미안하다고 맨날 손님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자기들도 알거든요. 이 요금이 너무 싸다는 거를. 예, 그래서 요번에 제가 택시Q 특공대 1기, 1기를 모집합니다. 5명, 1기는 5명인데요. 특별히 공부하는 모임입니다. 택시Q 특공대 1기. 예, 보통 이렇게 살다 보면 이렇게 돈이 쪼달릴 때가 있어요. 또 빚이 뭐 많은 분도 있고, 그런 분들이 제가 이제 특별히 지도를 하려고 합니다. 5분 정도. 그래서 근데 이제 처음에 초보자들이 500만 원 벌라 그러면 하루에 12시간을 해야 돼요. 12시간. 휴일도 일해야 되고요. 예, 그렇게 하게 되면, 그렇게 하려면 야간이나 1차를 하셔야 되는데, 1차를 한번 해보시오. 제가 똑같이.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5년 동안 제가 6만 명 정도를 태웠고, 그 중에 한 3만 명 정도의 손님과 인터뷰를 했어요. 택시를 왜 타는지. 그래서 제가 제 네이버의 비공개 밴드에 다 이 자료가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노하우를 제가 다 전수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우리 아버지가 개인 택시를 한 40년 정도 해서 저희들을 키웠고, 그래서 제가 개인 택시 업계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개인 택시 업계도 그 조합장이라는 사람들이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laughs> 예? 뭐 판공비나 월급 많이 가져가면서 한마디로 개인 택시 기사들 위해 군림하는 거죠.
저는 그런 거 못마땅하고요. 또 어릴 때는 이게 택시 기사한테 이게 법 자체가 이 불량이 돼 있어 가지고 억울한 경우를 많이 당했어요. 그런 걸 보고 저는 이제 택시에 대해서 무한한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택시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대부분이 상당히 성실한 분들이잖아요. 요즘 쉽게 돈 벌려는 사람이 많은데 택시를 하면서 돈을 벌겠다는 분들은 상당히 성실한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에 이제 이끌어가는 헤드가 있고 머리가 있고 또 대한민국을 또 위해서 열심히 또 일하는 또 일꾼들 다리가 있잖아요. 그런 그 머리와 다리를 이어주는 그런 허리 역할이 우리 택시 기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택시 기사들은 이게 좀 괜찮은 직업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건 택시라는 것은 누구라도 한번 자기가 한번 들어와서 일해보다가 또 자기가 또 나가는 들락날락이 심한 그런 업종이잖아요. 우리가 보험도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누구라도 쉽게 할 수 있고 이런 또 자기가 또 뭐 나이가 들면 또 은퇴하고 이런 좋은 직업으로 만들면 얼마나 좋아요. 응? 그래서 그런 이 택시업을 좋은 직업으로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빚이 너무 많다. 빚이 너무 많다. 그래서 빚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나는 또 뭐 과로를 했어라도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요번에 택시Q 특공대 1기 5분 모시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신경을 많이 써서 6개월 안에 500만원에 도달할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기존에 이 나쁜 습관이 배인 사람들은 <laughs> 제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운행을 하다 보면 길빵을 잘해야 되거든요. 길빵을 잘하려 그러면 노선 선택을 잘 해야 돼요. 노선 어디로 방향을 잡느냐, 좌회전 할 거냐, 유턴 할 거냐.
또 길빵과 콜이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 콜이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콜을 잡고 손님을 내려준 다음에 내가 어디로 갈 것이냐, 이런 한 수 내지 두 수 앞을 보고 이게 운전을 해야 됩니다. 그 시간대별로 상황 상황이 계속 달라요. 또 요번에도 이제 말일부터 11월 3일까지 클럽을 안 한다 그러잖아요. 이 상황이 계속 바뀝니다. 상황에 맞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됐다는 이런 그런 AI, 예? 인공지능이 돼야 됩니다. 착착착착. 네. 그래서 수업료는 100만 원입니다. 수업료는 100만 원인데 10만 원 내시고 나머지 90만 원은 이제 500만 원 수입됐을 때 그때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우리 회사 입사자에 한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회사에 빈차가 많아가지고 사장님이 상당히 걱정입니다. 저는 여기 5번째 회사, 택시 회사인데, 작년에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아버지 93세에 돌아가셨는데, 우리 또 저는 택시 회사에서 부조금 받아본 게 처음이에요. <laughs> 그래서 참, 우리 사장님 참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도 또 회사가 어려운데 제가 좀 보탬이 되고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택시Q 특별반 1기, 택시반 특별반 1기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조건 다 받는 건 아니고요. 자기소개서를 쓰셔야 됩니다. 이 체력이 좋아야 되거든요. <laughs> 한 달에 360시간 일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많이 응모해 주시고요. 어쨌든 택시를 통해서 이렇게 솔직히 택시로 저는 뭐 처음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한 달에 한 100만 원 정도 벌어보자고 택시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택시 유튜브를 통해서 전국에 있는 분들에게 이제 제가 개인 지도를 하는 데까지 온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택시 회사를 인수해서 택시 회사 경영을 좀 해보겠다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처음은 미하겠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그러니까 열심히 하다 보면 이렇게 기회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까 타다에 대해서 문의하셨는데 요번에 들어온 거는 타다 라이트거든요. 타다 라이트니까 기존 택시 회사와 제휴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저희들 매출에 큰 영향이 없고요. 대리운전이 이제 대리운전비가 너무 싸기 때문에 택시 타는 것보다도 대리운전으로 집에 가야겠다 이러기 때문에 매출에, 우리 택시 매출에 조금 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그렇지만 뭐 저는 크게 걱정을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실력을 갖추는 게 중요해요. 자기가 어디에 손님이 있다 이런 걸 다 알게 되면 한 달, 그러니까 500만 원을 벌 실력을 갖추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뭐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 있어도 뭐 수입이 450만 원, 400만 원 뭐 이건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력을 갖추는 게 중요해요. 뭐 이래서 걱정 저래서 걱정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자기 실력을 갖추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그 제 노래에 보면 눈을 떠보라는 거예요. 눈을 떠보라는 거는 세상을 보는 안목을 높이라는 거예요. 세상을 보는 안목을 높이라. 그러면 저는 매일 뭐 기사도 많이 보고 신문도 많이 보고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정보를 제공해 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을 해 주시고 댓글을 다시고 이러니까 제가 많은 분들이 제 방송을 보니까 또 방송에 또 책임감을 느끼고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사람이 뭘 하든지 간에 성공을 하면 됩니다. 성공이란 게 제가 말하는 성공의 개념은 에머슨이 한 말이 있어요. 에머슨. 성공은 지성인으로부터 존경을 받는 겁니다. 지성인으로부터 존경을 받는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보다 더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조그마하지만 힘을 보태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 지성인으로부터 존경을 받게 되는 거예요. 저는 택시 처음부터 할 때부터 저는 택시 한다고 떠들고 다녔어요. 이게 택시는 아주 이게 훌륭한 일입니다. 이 사회의 허리 역할을 하는 훌륭한 일이고, 자기 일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저는 이제 뭐 한 2년 후에는 이제 택시 경영자로 바뀌겠지만 뭐 될지 안 될지는 <laughs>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되는 방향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도 그 지역에서 예를 들어 수원에서 하시는 분, 대전에서 하시는 분도 저처럼 이렇게 방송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사회를 위해서 좋은 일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실력도 늘어나고. 그래서 열심히 한번 해보시고요. 또 유튜브 하실 분들은 저한테 또 연락해 주시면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전 항상 돈 받고 가르쳐 줍니다. <laughs> 저한테 5시간을 배우면요, 바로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5시간 저한테 배우려면요, 물론 당연히 AS는 해드리죠. 저한테 5시간 배우려면 50만 원입니다. 50만 원. <laughs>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나의 영혼을 팔지 않아도 돼. 나의 미래를 새로 설계해. 카카오와 티맵으로 벌이도 쏠쏠하지. 택시큐를 높이면 500도 가능하지. 택시Q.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힘든 청춘을 위로하고 싶어. 힘찬 생생한 박수를 받고 싶어. 양생으로 단련된 마음으로 습생으로 다져진 체력으로 홍대 입구 젊은이와 최저임금 얘기하지. 택시큐. 어둠의 터널 지나가게 해주었지. 인생의 희망 다시 보게 해주었지.
너희의 울분을 자유로에서 풀어봐. 너희의 서름을 올림픽에서 외쳐봐. 쉽게 포기하는 것은 개웃기는 짓이야. 서울택시 도전하는 당신이 주인이야. 정신 차려 택시Q. 눈을 떠봐 택시Q. 일단 해봐 택시Q. 핸들을 잡아 택시Q. 정신 차려 택시Q. 눈을 떠봐 택시Q. 일단 해봐 택시Q. 핸들을 잡아 택시Q. 정신 차려 택시Q. 눈을 떠봐 택시Q. 일단 해봐 택시Q. 핸들을 잡아 택시Q. 정신 차려 택시Q. 눈을 떠봐 택시Q. 일단 해봐 택시Q. 핸들을 잡아 택시Q.